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찬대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와 박성준 원내수석부대표를 포함한 의원들이 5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의원총회에서 국기에 경례를 올렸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직후부터 이재명 재판중지법과 방송3법 등 주요 쟁점 법안을 둘러싸고 여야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8일 정치권 소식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은 박찬대 원내대표의 임기가 12일로 종료되기 전 마지막 본회의를 열어 해당 법안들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민주당은 이미 내란 및 김건희 특검법, 검사징계법 등을 처리한 바 있으며, 이번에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최우선으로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법안은 대통령 당선 시 진행 중인 형사재판을 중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이재명 재판중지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파기환송심이 18일로 예정되어 있어 해당 법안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현재 5건의 재판을 진행 중이며, 그중 공직선거법 파기환송심과 대장동, 위례, 백현동, 성남FC 사건 등은 이달 중 공판 출석 의무가 있습니다. 대법원이 파기환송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재판은 원래 지난달 15일 첫 공판이 예정되었으나 선거운동 기회 보장 등을 이유로 대선 이후로 연기된 바 있습니다. 이 대통령의 취임과 함께 사법 리스크에 대한 논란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헌법 제84조는 대통령이 재직 중 내란 또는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항이 새롭게 제기되는 범죄 기소만을 의미하는지 아니면 당선 전부터 진행 중이던 재판까지 포함하는지에 대해 법조계와 정치권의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은 형사소송법 개정안 통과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개정안이 통과될 경우 이 대통령의 모든 형사재판이 중단되거나 다른 피고인들에 대해서만 재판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한편 국회에서는 방송 3법 개정안 처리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송 3법은 공영방송인 KBS, MBC, EBS 위 이사 추천 권한을 학계 및 관련 직능단체 등으로 확대하고 이사 수를 늘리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지난 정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두 차례 거부권을 행사하며 폐기된 바 있습니다. 민주당은 정치적 후견주의로 인한 공영방송의 독립성 훼손을 막고 시민 참여를 확대한다는 취지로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지 측은 공영방송의 독립성 강화와 국민의 권한 확대를 위해 개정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반면 반대 측은 진보 성향 노동조합이나 민주당이 공영방송을 장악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다며 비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4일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를 열어 법안을 처리할 예정이었으나 회의를 급격히 취소했습니다.
당 내외의 우려를 반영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박찬대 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는 법원조직법 개정안과 관련해 사회 각계에서 오랫동안 요구해온 사항이며 인구 규모와 소송량을 고려할 때 대법관 14명으로 모든 사건을 처리하는 것은 무리라는 공감대가 형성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전체회의는 좀 더 숙의를 거치기로 결정되었으며 대통령의 의지는 대표들과의 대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반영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